와, 오늘 의상이 좋습니다. 작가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난 사실 이 모자가 제일 좋아.
색깔도 잘 맞고. 근데 진짜, 예,
이, 이게 자기 이, 이게 맞는 게 있나 봐.
맞아요.
이게 여러 개인데 이 모자가 제일 좋아.
그게 제일 잘 맞아.
근데 여름에도 쓰고 다니다가 너무 더워서. <laughs> 자, 오늘은 그녀는 예뻤다 선택했습니다.
음, 의미심장하네, 얘기가.
아, 이것도 십육 년, 이천십육 년에 쓴 건데 한번 읽어보면 생각이 날 겁니다.
어, 네. 재밌다. 그녀는 예뻤다. 이게 누구 얘기일까? 싱숭생숭. <laughs> 그녀는 예뻤다. 얼마 전 내가 존경하는 장로님을 만났다. 차장로님, 나이를 먹다 보니까 늙으면 부부밖에 없습니다. 건강하셔야 합니다. 마누라 죽고 나 혼자 사, 어, 나 혼자 남아 산다고 생각하니까 깜깜하더라고요. 난 못 살 것 같아요. 백 세 시대 백 세 시대 하지만 나 혼자 산다는 거 별 의미가 없어요. 이 내용이 좀... 음. 수년 전 당뇨로 고생하시는 사모님께서 요즘은 외부 활동도 자제하실 만큼 나빠지셨다고 한다. 왕년에 방송국 주자로서 위풍당당하셨던 장로님.
음.
나이 팔십이 되어 사모님의 건강 악화로 고개 숙인 남자가 됐다. 아내가 건강하다는 것, 끝까지 부부가 함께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지 아내에게 고맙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 결혼한 지 사십사 년, 내 아내는 한 번도 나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았다. 그 많은 돈을 사업에 날렸어도 며칠 침묵 후에는 잊으세요. 건강해지면 안 돼요. 아, 당신 열심히 했잖아요. 라며 위로해 주었다. 이게 위로한 말인가?
그 자기가 한 얘기야.
<laughs> 그래요, 알아요.
내가 한 것처럼 읽으면 어떡해.
알아요. 아니요, 내가 한 얘기 내가 왜 몰라요. 지난주 우리 교회 목사님의 설교 말씀 중 당신께서 사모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어느 날은 잠에서 깨어 옆에서 잠자는 아내를 보고 깜짝 놀라셨단다. 아하, 이게 내 얘기가 아니구나. <laughs> 목사님 사모님 얘기네요. <laughs> 이게 누구지? 이렇게 예쁜 여자가 어떻게 내 옆에 있지? 성도들은 웃었고 나도 그렇게 믿고 싶었다. 그래, 나도 내일부터 시작해보자. 잠자는 아내의 얼굴을 보고 목사님처럼 그렇게 해봐야겠다고 생각했다. 아내 사랑이라면 나도 누구한테 지고 싶지 않은 욕심이 있다. 문제는 다음날 새벽 시계 벨 소리에 잠을 깬 두 사람. 아내의 얼굴을 보는 순간 예쁘다고 표현하기에는 머리가 <laughs> 너무 헝클어졌고 주름살이 깊었다. 잉. 약속을 어긴 것도 아닌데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으로 포옹하고 사랑해요 고백했다. 이런 행동이야 처음부터 우리 부부의 애정 표현이지만 목사님처럼 아내의 예쁜 얼굴에 놀래보지 못한 것이 아쉬워 내일 새벽을 기다렸다. 다음날 아침 시계벨 소리에 잠을 깬 나는 아내의 얼굴을 쳐다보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나며 화면 없는 티비처럼 소리로만 사랑을 표현했다. 아니 이게 누구야? 이렇게 예쁜 여자가 왜 내 옆에 있지? 아내는 약간 놀라는 모습으로 습관처럼 다가와 안기면서 사랑해요 라고 했다. 사람의 마음은 참 묘하다. 마음먹기에 따라 눈도 변하나 보다. 할머니 얼굴에서 주름살이 사라지고 첫사랑을 나누던 그때 그 얼굴로 살아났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처럼 내 마음에서 예쁘다면 예뻐지고 된다 하면 되는 것으로 믿고 싶다. 이천십육 년 목사님은 우리들에게 좋은 선물을 주셨다. 내 나이가 어때서 누구보다 더 멋지게 나는 아내를 사랑하며 살고 싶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했다.
그지?
네, 끝. 그래도, 그래도 재밌어요. 음.
재밌지?
그 어떻게 또 목사님이 <laughs> 설교 말씀, 난 근데 이 목사님 설교를 왜 못 들었지?
잘 나오지.
졸았나 보다, 그 시간에.
음.
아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아, 아, 우리 강강 목사님은 정말 그 애정 표현 잘하시잖아.
그래요.
근데 그건 거짓말 같아. 무슨 자고 일어나서 옆에 옆 보니까 부인이 어이구 그렇게 놀랄 정도로 이쁜 여자가 옆에 있느냐고.
아, 근데 그, 그, 이, 이 사연은 조금 이제 조금 거품이 조금 있다고 쳐도 저는 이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아, 아니까 제가 썼죠.
음, 근데 제가, 음,
내가 그래서 그 이튿날 시험해 봤잖아요.
네.
내 아내한테.
음, 음, 음.
근데 그걸 딱 하려고 얼굴 보니까요. 진짜 잘 때 웃어가면 <laughs> 잘 자요. <laughs> 예.
근데, 근데 이제 그거는 아침에 일어나서 얘기지만요.
음, 음, 예.
저는 잠잘 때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래요.
뭐,
항상 뭐냐면 옆에 당신이 있어서 행복하고 또 손을 잡고 잘 수 있어서 행복하고 그리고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나서 행복하고, 이게 사실은 너무너무 행복한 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이 요거 말씀 잠깐 이렇게 하면서 요런 말, 저희 글을, 너 그녀는 예뻤다를 읽으면서 나는 그게 대비되는 생각이 나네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잘, 잘 쓰셨어요.
더 열심히 쓰겠습니다.
근데 난 이게 내 얘기인 줄 알았는데 결국 내 얘기가 아니야.
예?
나를 예뻤다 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서. <laughs>
왜 아니요? 자기 얘기지.
아니, 이 목사님이, 목사님 사모님을 예뻤다고 하는 얘기를 빗대서 쓰신 거라서.
그래도 작가는 제 맘대로 하는 거야. 자기를 위해서 썼지, 무슨 남을 위해서.
그래요. 너무 감사하고.
근데 글을 쓰려면은 이제는 어떤 그런 계기가 딱 오잖아. 그러면 스토리가 딱 나와.
예.
<laughs> 이제 나도 조금씩 쓰나 봐.
음, 음.
그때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생각한 거지.
그래서 근데, 어, 이 글을 쓰기 시작한 게 너무 감사해요. 참 감사해. 그때 그때를 잊어버리는데 순간순간에 생각했던 것, 어, 또 그 생각했던 것을 그대로 옮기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한 토막 한 토막이 이게 글로, 어, 보관이 되고 또 글로 써서 많은 사람들에게 읽힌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일 같아요. 정말 잘 쓰셨어요.
저도 동감입니다.
다음 걸 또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아, 많이 있어요.
<laughs>